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밖에 나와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저는 비 오는 날을 대단히 좋아했거든요. 그 하늘에서 뭐가 막 떨어지는 게 그렇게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어른이 되면은 안 신기할 줄 알았는데 어른이 돼도 하늘에서 뭐가 떨어진다는 거는 다시 봐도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차 안에 있다 보니까 이 빗소리가 녹음될 수도 있는데 어, 차라리 녹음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오늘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요, 저는 명리학을 공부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이 변했어요. 제 뭐 우스운 얘기지만 제 외모부터 시작해서 뭐 말투, 그리고 성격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정말 그 모든 것들이 참 많이 변했습니다. 당연히 감사한 쪽으로 많이 변하게 됐고요. 그래서 제가 명리학을 공부하면서 알게 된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크게 느꼈던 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뭐 누구나 그렇겠지만 저도 학창시절에 뭐 남다른 고민 그리고 고통들이 있었어요. 그게 어른들 입장에서 보면 별거 아니었지만 학생 입장에서 봤을 때는 대단히 괴로운 일들이 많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학생 때는 학교 폭력에 좀 많이 노출이 됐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교 가는 것도 하루하루가 너무 무섭고 또 때로는 다음날 눈을 안 뜨면 좋겠다 이런 생각한 적도 그 어린 나이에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서부터는 그런 부분이 뒤바뀌었지만 어, 아무튼 고등학생이 돼서도 또 다른 고민거리, 또 고통 이런 것들이 있더라는 거죠. 근데 그때마다 주변을 둘러보면요, 저와는 다른 친구들, 저보다는 더욱 좋은 환경에 있는 친구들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러면서부터 언젠가부터 나도 저 친구와 같았으면, 나도 저 친구처럼 학교 폭력을 당하지 않았다면, 딱 저 정도만 됐어도, 이 생각을 그렇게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또 당연한 생각인 것 같기도 합니다. 부러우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커가면서 저는 유독 인간관계에서 상처받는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러니까 마치 제 삶을 저 혼자서 고군분투하는 느낌이랄까요? 저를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저만큼 고군분투하는 것 같지 않은데, 어, 저만 혼자서 막 치열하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런 느낌을 크게 받았었어요. 뭐 어떻게 보면 자기연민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또 냉정하게 제 딴에는 객관적으로 일어나는 사건들을 봐도 남들은 저만한 사건을 겪지는 않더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런 생각이 더더욱 깊어지게 됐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그게 인간관계에서 오는 것들이 가장 크다 보니까 왜 주변에 보면 그런 친구들 한두 명씩 꼭 있잖아요. 뭐 가정환경 대단히 좋고, 물론 저도 가정환경은 좋았습니다. 근데 제가 문제가 있었던 거죠. 어, 그리고 어, 가정환경도 좋고 또 부모님의 사랑도 듬뿍 받았는데 아이도 비뚤어지지 않았고 또 커가면서 밝은 것만 보고 또 살면서 뭐 학교 다닐 때도 직장 생활할 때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도와주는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그게 저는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그래서 어렸을 때 했던 그 생각, 내가 저 친구의 절반 입장만 됐어도, 이 생각이 성인이 되고 나서도 저를 아주 오랫동안 따라다녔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간이 흘러서 학원 강사를 하게 됐고요. 또 강사로서 경력이 쌓이다 보니까 대형 학원에서 근무하게 됐어요. 음, 근데 대형 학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비즈니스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었고요. 어, 저는 그게 너무 못마땅했어요. 아니, 못마땅하면 학원 안 다니면 되잖아요. 근데 또 잘 다니면서 학생들을 돈으로 보다니 부들부들 떨면서 되게 못마땅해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생각을 하게 됐죠. 내가 언젠가 돈을 많이 벌면 꼭 아이들을 도와주고 싶다. 이제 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뭐 일 년, 오 년, 십 년 지나다 보니까 그냥 보편적으로 봤을 때 돈을 많이 버는 입장이 되긴 했더라고요. 근데 신기하게 나가는 돈도 많은 거예요. 그리고 십 년 전과 변하지 않은 생각은 하나가 있었죠. 내가 언젠가 돈을 많이 벌면 꼭 아이들을 도와주고 싶다. 그러다가 문득 깨달았어요. 아, 이거 내가 진짜로 돈을 많이 벌게 돼도 이 생각은 변함이 없겠구나. 나는 계속 부족하다고 생각을 할 거고, 그러니까 결국 나는 누구도 돕지 못하겠구나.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학원을 그냥 그만두게 된 거였죠. 그리고 이제 아이들 과외부터 시작해서 그게 이제 제 학원 설립으로까지 이어졌던 거였고요. 근데 제 학원을 경영을 해도 여전히 사람이 무서운 건 마찬가지였어요. 어떻게 보면은 어른들이 너무 무서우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무서우니까 학생들을 더 예뻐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주변에 좀 부드럽게 살아가는 사람들 보면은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내가 너 정도 입장만 돼도 아, 내 인생이 이, 이 지경까지 가지는 않았을 텐데 라든가, 또는 내가 너의 절반 정도의 가정환경 그리고 그런 주변 환경을 가졌어도 나도 불행하게 살지는 않았을 거야. 어쩌면 너보다 더 잘 살았을 거야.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어, 이런 생각은 학생들을 지도하는데도 어느 정도 작용했다고 봅니다. 왜냐면 저는 정말 살면서 어, <laughs> 저만큼 불행한 사람을 본 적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뭐 저마다의 사연이 있고 또 대단히 힘든 일들을 토로하면은 하다 하다 안 되면 항상 제가 꺼내드는 수법이 이거였어요. 선생님은 네 나이 때 이런 일 저런 일 또 저런 일도 겪었다. 근데 그거 다 이겨내지 않았냐. 근데 선생님이 봤을 때 너는 너무나 좋은 환경에 있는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죠. 물론 지금은 그렇게 이야기했던 저의 과거를 너무나 후회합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던 제 제자 아이들한테 대단히 미안한 마음이고요. 참 누구를 가르친다는 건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신기하게요. 제가 제 학원을 설립하게 된 거는 돈을 벌지 않고 그냥 오롯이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대단히 파격적인 조건들이 많았어요. 이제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 입장에서는. 근데 세상에 돈이 더 많이 벌리더라고요. 네. 뭐 말도 안 되게 많이 벌리더라고요, 돈이. 그래서 좀 놀랬습니다. 어, 그런데 여전히 사람들에 대한 상처는 너무 컸고 항상 가장 믿고 의지하고 친했던 사람들이 저에게 너무나 큰 상처를 주더라고요. 그럼 저는 위축이 되고 또 사람을 의심할 수밖에 없죠. 그게 뭐 당연한 사람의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언제까지나 나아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렇게 시간은 흘렀고 저는 명리학을 공부하게 됐어요. 근데 우리가 명리학 공부할 때 정말 중요하게 배우는 게 상생상극이잖아요. 근데 이게 참 보니까 오묘하더란 말이에요. 이 뭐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하는 그 생의 원리는 결국에는 인과관계를 말하는 것 같더라고요. 봄이 왔기 때문에 여름이 올 수밖에 없고 여름이 왔기 때문에 또 가을이 올 수밖에 없다는 그런 거죠. 근데 반면에 이제 극의 원리는요. 뭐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이런 식으로 극하잖아요. 근데 이 극한다라는 거는 사람의 의지의 표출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를 종합하자면 생의 원리는 결국에 인과관계이고 극의 원리는 그 안에서 사람이 보일 수 있는 의지를 뜻하는 것 같더란 말이죠. 그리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어, 어쩌면 내 인생이 불행했던 게 아니라 불행하다고 생각을 해서 불행해졌던 건 아닐까? 즉, 내가 사람들한테 받은 상처가 커서 그들을 의심하고 뺏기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에 오히려 나를 더욱 고통스럽게 하는 사람들이 왔던 건 아닐까? 이거 순서가 거꾸로 된 건 아닐까? 왜냐면 돈을 벌지 않고 정말 아이들을 위하고 싶다라는 목적으로 학원을 설립했더니 돈이 많이 벌리단 말, 많이 벌리더란 말이죠. 그 생각이 나면서 그 이런 생각까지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명리학 강의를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예전에 저였다면은 과거의 제 모습을 피드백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 철두철미하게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는 정말 그런 의심과 불안의 집약체로서 시스템을 구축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반대로 했습니다. 오히려 사람을 믿고 더 내 것을 내어주고 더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방식으로요. 무척 힘들었습니다. 평생 사람에 대한 상처밖에 없었고 늘 당해왔다고 생각했던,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을 부러워했던 그런 제가 어, 마치 들판 위에 발가벗고 혼자 서 있는 것처럼 네, 강의를 시작하니까 대단히 두렵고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그때로부터 이제는 시간이 또 많이 흘렀죠. 이천이십이 년도에 강의를 시작했으니까 네, 뭐 한 삼 년 정도 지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만으로 따지면은 뭐 한 사, 오 년 되는 거고요. 제 생각에 맞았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하면 할수록 좋은 사람들이 모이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 할수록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사라지더라고요. 결국 저는 순서를 거꾸로 알았던 거였죠. 내가 너의 환경이었어도 이렇지 않았을 텐데, 이 생각이 나를 망가뜨리고 있었던 거였죠. 돈을 많이 벌면 좋은 일 하겠다라고 생각하기 이전에 자그마한 액수라도 타인을 도왔을 때 내가 부유하게 되는 거였고, 내가 너의 인생만 됐어도 라는 생각을 하기 이전에 내가 그들과 닮으려고 애썼어야 됐던 거였고요. 내가 사람들한테 상처를 받는다고 원망하기 이전에 내 자신부터 타인을 의심하지 않고 하루하루 정직하게 살아가려고 애썼어야 됐던 거였더라고요. 저는 그걸 너무나 늦게 알았습니다.
근데 뭐 제 주관적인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과정이 그렇게 쉬운 것 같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평생 사람들한테 당하고 또 억울했고 억울한데 말도 못하고 혼자 고립된 인생을 살던 제가 들판 위에 발가벗고 서 있다는 건 정말 지독히 무섭고 또 지독히 어, 어려운 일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했어야만 됐어요. 왜냐면 남은 인생을 또 이렇게 상처받고 괴로워하면서 사느니 차라리 명리학 공부하면서 제가 느낀 것대로 내가 때로는 들판에 벌거벗고 있을 때 누가 나에게 창을 찌르고 칼을 찌르더라도 그렇게 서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똑같은 인생이 반복될 바에는 차라리 그렇게 되는 게 더욱 낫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최소한 그게 실패하더라도 나 자신에게는 만족스럽잖아요. 나는 끝까지 저들과 달랐다. 나는 저들처럼 이용하지 않았다. 그거라도 남잖아요. 근데 그 과정은 정말 힘들더라고요. 뭐 태어날 때부터 여러 가지 이유로 비뚤어지지 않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겠지만 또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에 공감도 되지 않으실 거예요. 근데 저처럼 태어날 때부터 비뚤어진 사람들은요, 그게요, 정말 죽기보다 힘들더라고요. 말 그대로요. 그래서 이제는 너무 잘 알게 됐습니다. 어, 순서가 거꾸로 되었구나. 내가 먼저 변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타인의 것이 부럽다면 저 사람은 잘나서 그렇다가 아니라 내가 먼저 그들처럼 되려고 그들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되도, 되도록 애써야 되겠구나. 설사 내 환경은 그렇지 않더라도 그랬을 때 비로소 내 환경도 그들과 같이 변하겠구나 라는 걸 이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힘든 건 힘든 거예요. 네, 제가 하루하루 살면서 저를 돌아보건대 어, 큼지막한 일은 아니더라도 사소한 것 하나하나가 이런 식의 사고방식에 갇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 저는 그것들을 다시 드넓은 들판 위에 올라가서 옷을 벗고 그들처럼 되려고 노력하는 거고요.
그리고 때로는 그 과정에서 옛날 모습이 또 등장하기도 하고요. 또 한없이 두려워서 완전히 상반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도요, 음양은 원래 출렁이는 거잖아요. 내 뜻이 배우고자 한다면, 그리고 나부터 변하고자 한다면 틀림없이 주변은 변할 겁니다. 저는 상담을 하루 종일 해요. 뭐 오전 아홉 시 반이나 열 시부터 새벽 한 시 반이나 늦을 때는 한 세 시까지 합니다. 그 사이에 쉬는 시간은 거의 없어요. 그냥 상담이 빨리 끝나면 그때 씻고, 또 빨리 끝나면 그때 밥 먹고, 그렇게 하루하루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인생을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정말 놀라운 거는요, 정말 똑같은 사주팔자고 직업군도 비슷한데 나부터 변하고자 한 사람과 주변을 탓하고 주변이 도와주지 않으니까 내가 안 된다고 하는 사람의 인생은요, 하늘과 땅끝 차이더라고요. 네, 저도 의식적으로 사람이다 보니까 하다못해 운전을 할 때도 막 뒤에서 빵빵거리고 막 끼어들고 막 보복운전 같은 거 하면 화날 수 있죠. 근데 그 생각이 듦과 동시에 그들을 탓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순서가 잘못되었다라는 거죠. 네. 그럴수록 내가 더 반듯하게 운전하고 내가, 어, 내 안에서 그 이유를 찾아간다면, 그렇다면 그게 맞는 순서일 겁니다. 네, 뭐 아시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완벽히 이루어냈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저도 하루하루 그렇게 노력하고 살고 있으니 감사하게 이 허접한 저의 영상들 봐주시는 여러분들도 제 의견에 공감하신다면은 오늘부터라도 서로가 그렇게 노력해보자는 거죠. 특히 부모님들, 자녀분들한테 그러잖아요. 야, 너는 행복한 줄 알아. 엄마 때는 말이야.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거 다 필요 없는 거였더라고요. 네. 그 시간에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애썼을 때 비로소 우리 아이도 건강하고 예뻐지는 거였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비가 많이 옵니다. 음, 대부분의 분들은 비가 오는 거를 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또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늘에서 뭐가 떨어진다라는 게 참 신기하다라는 관점으로 또 보시면요, 또 정말 신기할 겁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비가 그쳤네요. 가보겠습니다.